안녕하세요. 매직에코 이준혁입니다. 지난 시간 아두이노 IDE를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두이노 보드 위에 있는 기본 LED, 바로 TX, RX라고 적혀있는 LED 위에 있는 L이라고 적혀있는 LED가 있는데 이 LED를 한번 깜빡이는 것을 해볼 거예요. 이번 시간 필요한 준비물은 바로 이 아두이노랑 지난 시간에 한번 봤던 USB 선만 있으면 돼요. 먼저 이 아두이노를 컴퓨터에 연결해 볼게요. 여기 아두이노가 있고요. 아두이노 지금 USB B타입이 있죠? 얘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A타입을 여기 컴퓨터 쪽에 이렇게 꽂아주세요. 아두이노를 연결했다면 다음으로 아두이노 IDE를 열어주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들이 기본 LED를 깜빡일 때 코드를 작성하지 않을 거예요. 대신 기본 예제를 사용할 건데, 메뉴에서 파일, 예제, 그리고 01 Basics, 그리고 밑에 블링크라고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이 블링크를 눌러주시면 전체 화면으로 할게요. 다음과 같이 이제 예제가 나타나요. 이 예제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한번 연결이 잘 됐나 확인해 볼게요. Tool을 누르고 보드 아두이노 우노 포트 아두이노 우노 되어 있는 포트 되어 있고, 이 상태에서 먼저 뭐 확인은 눌러도 되는데 예제는 다 코드가 제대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곧바로 업로드를 누를게요. 업로드를 누르면 uploading이 시작되고 얘가 이제 업로드가 완료돼요. 이번에 아두이노 쪽에 업로드가 잘 돼서 깜빡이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아두이노를 보면 여기에 TX, RX라고 적혀 있는 부분 위에 L이라고 적혀 있는 LED가 있는데 그 LED가 1초마다 깜빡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하는 게 보이시죠? 이번 시간 아두이노 보드의 기본 LED를 깜빡이는 것을 해봤어요. 이번 시간 미션은 뭐냐면, 아까 우리가 열었던 예제를 보면 여기 밑에 내려가다 보면 delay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delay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delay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보면은 뭐 1000이라고 적혀 있어요. 1000. 이 1000이라고 적혀 있는 거를 숫자를 한번 바꿔보세요. 참고로 여기 숫자가 1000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1초를 뜻하고요. 1000이 1초를 뜻하고, 이 delay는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1초 쉬어주겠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코드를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지만 뭐 digital write 해가지고 여기를 뭐 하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은 LED를 켠다는 거고, 여기 부분은 low는 LED를 끈다는 거예요. LED를 켜고 1초 멈추고 LED를 끄고 1초 멈추고 끝나면은 다시 처음부터 여기부터 뺑뺑이로 돌아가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 미션으로 delay 있는 숫자를 1000이 아닌 다른 숫자를 한번 넣어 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